안녕하세요. 우리 중등부 친구 여러분들, 오늘은 중등부 하루말씀 하루기도 칠월 육일 수요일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 말씀부터 삼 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말씀 같이 읽고 우리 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의 말씀을 이야기하세요. 산상수훈. 어, 보통 마태복음 오 장에서 말씀부터 오 장 말씀부터 칠 장 말씀을 이제 산상수훈의 말씀들이라고 하는데, 여기에는 짧지만 예수님께서 여러 천국의 원리들과 어, 여러 하나님 나라의 어, 그런 말씀들을 전하세요. 그러면서 이제 오늘 예수님께서는 산에 올라가 앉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산에 올라가 앉으시고 그 예수님을 따른 제자들이 나왔어요. 예수님은 이 산상수훈의 말씀들을 세상에 전하는 게 아니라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오늘 첫 번째로 하는 말씀이 심령이 가난한 자 복이 있다. 그 사람은 바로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이야기해요. 여러분, 오늘 이것은 이 팔복을 얘기해요. 팔복. 팔복을 얘기하는데 오늘은 이제 첫 번째 부분 말씀만 보게 되고 이제 목요일, 금요일 이제 나머지 팔복 말씀을 볼 건데, 오늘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가난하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좀 부끄러운 거잖아요. 가난한 것, 내가 돈이 없는 것. 어, 또 어떻게 말하면 나의 어떤 인격이 가난하다는 것은 부끄러운 존재이지만, 오히려 성경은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가난한 것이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세요. 여러분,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가난하기 때문에, 우리의 심령이 가난하기 때문에 그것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성경은 오늘 우리를 어떻게 말하나요? 우리는 바로 죄인이라고 해요. 죄인. 우리 사람이 아름다워 보이고 능력 있어 보이고 어, 동물보다 나아 보이고 이 세상을 어쨌든 지배하고 있잖아요, 우리 사람들이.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건 뭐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심령이 가난해야지 복이 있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 말하는 이 가난함은 뭐, 뭐 돈이 없다는 것, 뭐 그런 것도 포함이 되겠죠. 그러나 실제적인 것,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싶으신 것은 우리의 인격 자체가 가난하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인격 자체가, 우리의 실존 자체가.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늘 실패하고 늘 좌절하고 늘 넘어지는 자로서의 그 가난함, 우리의 부족함을 말하는 거예요. 그것을 인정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죠. 왜 그럴까요? 오늘 그 복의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는데, 바로 그 복의 구체적인 내용은 무엇일까요? 바로 천국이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이죠. 천국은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인데 하나님의 나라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이 통치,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통치. 여러분, 하나님이 통치하는 것이 왜 복될까요? 오늘 우리 사람들이 다스리고 통치하는 것은 가난한 상태예요. 어쩔 수 없죠. 우리 사람들이 하는 건 다 오류가 있죠. 자기 확신에 빠지죠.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요청하고 우리가 하나님 의지할 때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것은 완벽하죠. 완전하죠. 하나님은 모든 걸 알고 계시고 모든 능력이 있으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을 얻는 복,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실존 자체가 하나님 앞에 가난하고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 천국을 얻는 복을 사모하며 살아가야 돼요. 오늘 그래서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의 실존이 늘 하나님 앞에서 가난한 자로, 가난한 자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무엇을 이뤘고 무엇을 잘했고 무엇을 하지 못했고 그런 것에 매이지 않고 우리가 잘했든 못했든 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를 사모하는 그런 중등부 친구 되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여름 수련회가 우리 다음 주에 있죠. 은혜롭게 진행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의 신앙이 진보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삼 년 만에 진행되는 수련회가 복된 수련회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